배추 심으면 배추 심으면 일 년에 배추 포기가 안 나와.
대충 얘기하지 마!
가뜩이가 안 되는 거야.
대충 얘기하지 마.
대출은 얼마인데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 기사를 보고 다 열이 받았잖아요.
음, 음,
어, 그러나 보통 이런 방식으로 사실은 진보 인사들이나 시민운동가들을 상대해 왔어요.
음. 아, 이런 식으로 이제 엿을 매겨 왔지.
아니, 박원순도 처음에 일억에 얼마였죠?
똑같은 방식이었죠.
이백오십?
이백오십 월세.
이백오십 월세로 처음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하면서 툭 기사가 나가요.
재미를 봤죠.
그러니까 잼 날리는 거거든?
또 제일 처음에. 그렇죠.
잼 날리고 반응 보면서 오, 이백오십? 이런 댓글 달리니까 기사로 써내기 시작하는 거 아니야. 이제 딱 잽을 날려, 날린 거죠.
네, 그런데 이 사람들이 모르는 게 있어요.
네.
우리는 얘네들이 상대했던 어, 사람들과 근본적으로 정치를 하고. 그리고 우리 이런 거 올 줄 이미 처음부터 알고 있었거든.
그럼.
기다리고 있었다.
음,
맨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그런 얘기 했죠. 앞으로 뭐가 들어올 것이다.
음, 음.
뭐가 들어올 것이다. 다 준비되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사실 난 대출 정보를 까고.